신 회장님, 모델 어떻게 되세요? 시계 보십시오. 지금 시간이 모자라는데.
선생님 죄송합니다. 오늘 오기로 한 모델이 급한 사정이 생겨서 못 오게 되었습니다.
날씨 너무 좋다 언니야.
구름 한 점 없네. 날씨도 시원하고 참 좋다. 근데 얼마만이고?
정말 오래간만인 것 같아. 형부 돌아가시고 3년 만인가?
실례합니다.
아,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다름 아니라 오늘 중구문화원 사진반에서 실습을 나왔는데 두 분께서 모델을 띄워달라고 부탁드리러 왔습니다.
우리가 사진 모델로요? 아이, 우리 그런 거 못합니다.
그러지 마시고 두 분 얼굴도 예쁘고 미인이라서 부탁드립니다.
딴 데 가서 알아보이소.
언니야 왜 그러는데? 우리 한번 해보자. 이래 정중히 부탁하시는데 어찌하면 됩니까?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저기 가서 포즈 한번 취해주시면 됩니다.
언니야 뭐하노? 부떡 일나라.
잠깐 앉아봐라. 뭘 바쁘노? 그렇지. 바로 봐야지. 아이고 참. 이런 거는 생전 처음 해보는 건데 부끄러워서 어찌하고. <laughs> 그래도 이쁜 건 알아가지고.
웃으세요. 좋습니다.
나 예뻐요?
오늘은 수업에 앞서 우리와 함께 사진 공부를 하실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두 분 여사님 인사하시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영주동에서 온 김말숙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연산동에서 온 6학년 7반 사수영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두 분께서는 사진 공부를 하러 여기까지 오셨는데 특별히 사진 공부를 하기 위한 뭐 이유가 있습니까?
아, 네. 이번 여름방학에 손자들이 서울에서 내려오면 사진도 예쁘게 찍어주고 싶고, 그리고 열심히 배워가지고 아마추어 사진 작가라도 되고 싶습니다.
저도요.
편히 앉으세요.
네.
오늘은 새로운 분들도 오셨으니 좋은 강의실이 되도록 사진에 있어서 구도란 자기가 찍고 싶은 장면을 카메라에 어떻게 담는가 합시다.
지금 어디서 그래?
고맙습니다.
선생님, 오늘 날씨 사진 찍기 참 좋네요.
날씨도 좋아야 하지만 시간 선택을 잘 해야 하지요.
왜요?
채광이 좋아야 하니까요.
채광이 뭔데요?
너무 많이 알려고 하면 다쳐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라고. 회장님, 이 사진이 잘 안 나오는데 한번 봐주세요. 네? 이렇게 잡고요. 이렇게 하면 돼요.
카메라를 이렇게 잡고 셔터를 살짝 눌러보세요.
네. 아, 네. <laughs> 알겠어요. 이렇게 살짝. 회장님, 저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 멋지게 찍혔네요. 정말 멋있어요.
오늘 수고 많으셨는데 제가 잘 아는 찻집이 있어 가서 제가 차 한잔 살 테니까 갑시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회장님을 만나가지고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저도 사회사님을 만나 얼마나 즐거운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는요, 남편이 3년 전에 갑자기 저 세상으로 먼저 가시고 저 혼자 정말 적적하게 외롭게 지내다가 이렇게 회장님을 만나 사진도 배우고 제3의 즐거움을 찾은 것 같아 정말 고맙습니다, 회장님.
저 역시 10년 전에 아내가 암으로 세상을 떠난 후 카메라가 유일한 저의 벗이었는데요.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사회사님을 만나 얼마나 즐거운지 몰라요. 이젠 하루만 안 봐도 보고 싶어 죽겠어요.
아이, 몰라요.
수경씨, 같은 취향으로 이렇게 만나는 거 즐겁고요. 앞으로 우리 한번 잘해봅시다.
네.
아, 내 눈이, 아, 내 눈이,
아, 영훈 씨! 아니, 갑자기 왜 그래요?
아, 수경씨, 수경씨,
아, 갑자기 왜 그래요? 눈이 어떻게 됐어요? 아, 한번 떠보세요.
전혀 안 보이는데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선생님, 영훈 씨 수술 결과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진 선생님은 평소에 안압이 높아서 조심을 많이 해야 되는데 갑자기 강한 햇빛에 충격을 받아서 오른쪽 눈은 회복이 조금 어렵겠고요.
아, 네.
왼쪽 눈은 각별히 조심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뭐 어떡해요. 선생님, 영훈 씨는 눈이 안 보이면 안 됩니다. 어떻게 좀 안 되겠습니까, 선생님?
최선을 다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영훈 씨, 어떡해요. 그렇게 좋아하던 사진도 이제 못 찍고 어떡해요.
수경 씨, 괜찮아요. 그동안 많이 찍었잖아요. 그보다 수경 씨가 더 걱정이네요.
영훈 씨, 아무 걱정 마세요. 이제부터 제가 영훈 씨 오른쪽 눈이 되어 드릴게요. 그리고 영훈 씨는 왼쪽 눈만 잘 관리하세요. 알겠죠?
수경 씨, 정말 고마워요.
영훈 씨, 용기를 내세요. 그리고 나의 매니저, 아니, 나의 영원한 인생 동반자가 되어주세요. 네?
네, 알았어요. 이번에 전국 사진 응모가 있다던데
제 사진도 출범할 수 있을까요?
사진 작가가 꿈이었다 하지 않습니까?
네, 꿈이었지.
저것은 구도가 좀, 저건 메시지가 좀 부족하고.
아무래도 안 되겠지요.
아, 저거다.
네? 영훈 씨, 제목은 뭐라고 할까요?
제목은 사랑으로 하면 안 될까요?
사랑?
우리들의 사랑처럼.
그거 괜찮네요. 영훈 씨, 제 사진이네요. 제 사진이 이렇게 사진 공모전에 입선할 줄 정말 몰랐습니다. 다 영훈 씨 덕분입니다. 이름도 이래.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요. 수경 씨의 노력이지요. 수경 씨의 아름다운 마음이 잘 녹아 나온 아름다운 작품입니다.
아니죠. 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와, 정말 멋지네요. 아, 영훈 씨 보여요?